당나무저, 가죽나무저, 다를정 널구, 위성유정, 종려나무종, 노즙 노즙, 평고대진, 개암나무진, 산초나무초, 차조출, 치자나무치, 57 197, 늘어질 타, 딱딱이 탁, 걸상탁, 비파나무 파, 바둑판 평, 건널항, 착고항 배다리항 도리형, 나무 이름 헌, 책상황 차양황, 올빼미효 목매달겨, 어조사역, 다할진, 도울비, 공구, 겹칠닥, 강 이름 영, 실개천형, 수은홍, 횃불꺼, 비날경 비날형, 빛광, 귀갑지지는 불돈 성알퇴 밝을순, 불죄배, 불사를 번, 봉화봉 연기 자옥할봉, 밝을소 비출조, 부싯돌수, 쬐양, 연기연 제사 지낼인, 빛날영, 빛날요 뾰족할초 녹일삭, 노란 모양 운, 빛날정 구울정, 심지주, 굴준 태울출, 등불형, 화토불홍, 연기길훈, 말을 혼, 비날휘 햇무리운 태울훈 벼사치 이름 혼 붉은색 혼, 화끈거릴 흔 기뻐할 흔, 빛날희 지을희, 평상상, 담장, 서찰도, 바깔리 바깔려 떨류, 개오, 꾀유, 생각할 고 살필 고, 기울선, 오를 양, 거만할 오, 다유, 복글 오, 점점 시들다, 김 오를 증, 삶을 팽, 따뜻하게 할 후, 김쇠훈, 이해원, 만호가, 경옥경, 옥돌곤, 옥궁, 옥관, 옥피리광, 태옥기, 피변 꾸미개기, 만호노, 대모대, 구슬 목걸이락, 조약부력, 옥돌랑, 옥돌랑, 호련면, 맑은 유리류. 유리리. 옥빛딘. 옥림. 차돌마. 옥홀무 대모매. 옥돌무. 옥돌박. 법랑법. 보배보. 칼집장식봉. 구슬 이름 빈. 옥선 붉은 옥경. 옥 이름 성. 옥돌수. 태옥수. 옥 이름 수. 옥그릇 숙. 옥 이름도 옥 이름수. 옥여. 옥염. 옥돌영. 사람 이름 온. 옥 이름 완. 홀완. 아름다운 옥요. 옥돌우. 태옥우. 옥위. 아름다운 옥유. 귀마기 구슬윤 붉은 구슬문. 귀마기전. 옥소리정 옥소리쟁. 면류관 드림 옥조. 아름다운 옥돌진. 옥돌진. 사람 이름 질. 옥고리천. 옥 이름 춘. 보배침. 사람 이름 탁, 사람 이름 착. 칼집 장식 필. 옥 이름 향, 옥 이름 상. 옥돌현. 놀이개형. 아름다운 옥혼. 태옥황. 옥 이름 후, 옥 이름 허. 떨거. 성할기. 땅귀신기 다만지. 길할기. 제사 이름 양, 물리칠 양. 복우. 공경할지. 어깨뼈각. 비릴성. 포수 닭을수 술잔유 고을 이름조 쓸쌀소. 위완. 배꼽제. 위협할협 겨드랑이 협. 안주효. 송아지 도. 암컷 빈. 더러울 설. 외시판. 바가지 표. 다쿠. 독옹. 시루증. 달첨. 길용 대롱. 지경강. 개간할균 개간할윤. 화전전. 농부준. 두둑진. 그림화 글획. 밭두둑휴. 딱지가. 옴개 학질해. 부스럼 루. 흉터반. 옴선. 가려울 양. 연병온. 악창옹. 등창저. 부스럼절. 어리석을 치. 주름추.
덮을게 어찌합. 잔배. 사발우. 눈꺼풀검. 놀랄구 세모창구. 가물명 잠잘면. 눈동자 모. 눈 예쁠 반 날 세려 할 뿐. 부릅들진. 속눈썹 척 짜길섭. 우거질 초. 붉어진 눈현. 산골짜기 물간. 비석갈. 신의 개. 바둑기. 물가기. 돌소리 립. 마노마. 너럭바위반. 돌 떨어지는 소리방, 광대한 모양팽. 모래사, 봉황사, 목쉴사. 거리길에 푸른 돌. 돌이름 역. 사발완. 숫돌지. 갈차, 삭은 뼈자. 진터채. 구들확, 고르지 않은 모양교. 볏짚간. 상고할게, 조아릴게. 해년, 아첨할령. 숨길비, 심오할필. 거둘색. 줄기양, 잘게 썬지영. 이삭영. 서직 무성할우. 여물임. 어릴치. 구멍규. 구멍구개천. 움집와. 웅덩이와. 그늑할조 예쁠요. 숨을 찬. 묘할묘. 길을 육. 백성맹. 불알고 못고. 포대기강. 치마군. 옷깃금. 우통벗을단 터질탄. 헌누더기람. 헌누더기루. 속적삼배. 포대기보. 적삼삼. 주름습 도척 주름. 유요. 아름다울 위 폐슬위. 호도찐. 매벽행. 양식양. 쭉정이 비 더럽힐비. 죽죽 86. 정미찬. 기독 솜서 간맞출처 실 헝클어질라. 역사요 말미암을 육 점사주. 가물찰. 두레박관 장군부. 장군부 두레박관. 양병랭. 오랑캐강. 영양영. 파리할리. 꽁지깃교 치켜세울교. 깃병. 날개시. 희롱할완. 꽁적 고을 이름책. 나부길편. 합할흡.
늙을 구, 갈기, 빗경, 귓바퀴 없을 땀, 들을령, 방자할사, 부귤, 익힐 이, 착할장 오장장, 이를진, 잠깐 유 권할용, 어그러질 천, 대강 배선, 방주방, 작은 배부, 배 이름 역, 대대레 거룻사, 배전현, 풀초, 이지러질 효, 전갈깔 나무굼뱅이 할, 뱃속벌레고 요염하야, 진해공 여치송, 사마귀랑, 구조개려, 방합방, 매미선 땅 이름 제, 이슬, 파리승, 나방악 개미, 진해오, 개구리와 개구리의 두견이결, 유충묘, 고슴도치위, 개미, 벼룩조, 거미주, 거미지, 거머리질, 어리석을 치, 개해, 나비호, 메뚜기 황, 성씨 배 치렁치렁할 배 고을 이름, 가사사, 제갈 먹일 겸, 광주리 광, 대나무 균, 독고마리령, 채사, 생황생, 점서, 바디성, 조릿대 새, 조릿대 소, 대밥통식, 버들고리오, 쟁쟁, 통발전, 살주, 찌를차, 떼앗을 찬, 제비첨, 나라 이름 축, 터울도, 악기 이름 축, 쌓을축, 대숲황, 서황, 진홍강, 끌어죔경, 끈괴, 급할구 어릴구, 닷줄람, 실루, 얼굴무 사당칠의 목, 틀릴류 목멜규 꿈틀거릴려, 낚싯줄민, 새우는 소리면, 편안할 수, 깃장식 유 내릴타, 끈수, 길연 사람 이름 인, 박근영, 헌소몬, 두를요, 꾸밀요, 구불우, 기운인, 일제, 모시저, 가죽디정, 얼굴주 쌀도, 비단증, 붉은 비단진, 고울진, 모을집, 이을집, 이을찬, 비단채, 거물치, 명주호. 흰 비단환. 묶을흘. 새끼 양고. 기풀담 날설염. 으뜸패 두목패. 볼도. 꾸짖을가 꾸짖으라. 경계할게. 고할고. 수수께끼미. 마늘선 마늘신. 일어날 소. 원수수. 물을 순. 타이를 순. 참심. 웃을 익 시오시. 간할쟁. 설명할 전. 조정할 정. 이를 첨 넉넉할 땀 꺼비섬. 물을 추. 시끄러울 화 맡기라. 속일 휼. 이를 흘 이를 글. 신에게 다툴해. 뚫린 골짜기 활. 완두완. 돼지시. 줄뢰 줄레. 클분 꾸밀비 땅 이름 6. 98세. 넉넉할 섬. 예쁠윤 예쁠빈. 끼칠 이. 작물장. 태백지 움직이지 아니하럴. 구휼알진. 헌걸찰규. 절뚝발이건. 닥칠축 줄어들 척. 칠력. 수레로 작은 수레락 맞이하라 수레 앞가로 된 나무핵. 바퀴 태망. 수레병 수레변. 복토복. 수레역. 끌채원. 수레 뒤턱 가로장진. 그칠철. 문득첩. 짐수레 치. 맑은 술재. 전국술주. 신맛 나는 조미료초 잔돌릴자. 제사 지낼 초. 광택 육. 책상다리 할까. 걸어 앉을 거. 너물과 걸터 앉을 고. 책상다리 할부. 맨발선. 달지. 밟을 척 일적. 좁은 길해 이상야릇할게. 거울감. 갑옷게. 클거 강할거 어찌거. 톱거. 비녀장검. 칼겸 입다물겸. 낫겸. 노구속과. 끌구. 서른 근균. 가마솥기 쇠뇌틀. 호미기. 창담 날카로울 섬 서슬염. 새길루. 다음요. 창삭.
호미서. 복자선 낯삼. 녹일소. 쇠쇠 볼소. 녹슬수. 악기 이름 순 창고달대. 돗바늘술. 칼나라. 방울소리 영 방울소리양. 창고달 우. 도끼월. 화살촉적. 비녀전. 색일전 소큐. 징소리정. 쇳덩이정. 화살촉족 화살촉촉 호미트. 쇠북종. 판금집. 비녀채 비녀차. 금박판. 집게협. 줄형 줄령. 종횡. 엿볼틈 엿볼침. 한가할 한 사이간. 쪽문합. 문자갑. 물수리저. 독수리조 색일조. 영특할준 살찐 고기전 땅 이름 취. 병아리추. 벼락역. 장마림. 구름 무늬 문. 우박박 두들길박. 벼락벽. 사라기눈산 싸라기눈선. 진눈깨비 영. 무지개에 무지개역. 기우제 우. 천둥소리 정. 비겔제. 떡교 경단협. 보낼괴. 줄일기. 반찬선 차려낼 찬. 엿이 먹일사. 신칙할칙. 벌량향. 국문알국. 가슴거리인. 그네천. 신해. 감출도 활집도. 풍류 이름소. 구할호. 머리혈 책면역. 클호. 바람소리삽 큰바람잎. 폭풍표. 저녁밥손 먹을 찬. 아침밥 옹. 좋은 향내 날필. 이지러질 건. 당나귀려. 말 탈맥. 나란히 할병 나란히 할변. 달릴빙. 사마사. 말 부리러. 역말일. 마부추. 달릴취. 짐타 시를태. 황부루표. 날렐효. 수염수. 구레나룻염. 시끄러울요 시끄러울려. 아기강. 고니곤. 상어교. 잉어리. 자라별. 악어악. 아기안.
자라오. 매기점. 청어청 자표정. 새우하. 지보리무. 앵무새무. 오리부. 갈까마귀야. 거위야. 앵무새앵. 독수리 취. 도요새휼. 소금로. 누룩국 누룩. 밀가루면. 거물검 귀신 이름. 눈썹 먹대. 곰팡이 미 매움의 곰팡이매. 자라오. 탄식하는 소리제 탄식하는 소리자 가져올제. 물설. 악착하라. 어긋날 어. 어긋날 저 바르지 못할 차. 악착할 착. 감실감.